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노회찬의 숨결이 살아있는 성산에서 이렇게 뵙게 돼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제가 제일 멀리 수도권에서 왔는데요. 제 어머니 고향이 경북 <laughs> 풍기입니다. 네, 저 사실은 경상도 사람이에요. <laughs> 집에서는 경상도 말 씁니다. <laughs> 네. 제가 오늘 그 영남권 유세 오면서 우리 영남권 동지들이 어떻게 지역 정치 활동 하시나 봤더니 정책하고 현장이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부산 같은 경우 그리고 경남은 무상교통 의제로, 그 다음에 경북은 방사능 급식으로, 대구는 전세 사기 피해 대책 관련한 사안을 가지고 정책 정당의 면모를 국민들께 보여드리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부산, 경남, 울산은 정의당이, 녹색정의당이 이야기하는 노동기반과 관련해서 늘 그 중심에 서 있는 그런 지역인 것 같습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제가 이야기하는 삼신정치, 정당 혁신, 그리고 정책정당, 노동기반 정당의 다른 어떤 우리 경쟁자 비례 후보보다 우리 영남권 동지들과 제가 싱크로율이 너무나 똑같은데요. 그렇지 않습니까? 네, 지금부터 신현자의 삼신 전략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성, 정책, 진보, 신현자의 삼신정치, 다시 여는 진보정당 전성시대! 네, 신현자는 여성 정치 세력화로 정치 인생을 시작을 했습니다. 반성폭력 운동을 줄기차게 해왔습니다. 중앙여성위원장으로 여성 정치를 노동으로 확장시켰습니다. 지역과 광역을 책임졌습니다. 이제 녹색 정의당의 얼굴이 되어 노회찬, 심상정 이후 최초로 수도권을 돌파하는 비례대표가 되겠습니다. 신현자의 삼신정치, 새로운 전략으로 신페미니즘 정당, 신정책정당, 신진보정당으로 진짜 진보정당, 진짜 진보정치 이번 총선에서 신현자가 만들겠습니다.
이제 신현자의 삼신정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신페미니즘 정당입니다. 녹색 정의당의 페미니즘은 여성 정치 세력화, 여성 대표성 강화, 반성폭력을 향해 더욱더 힘있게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한 걸음 더 나아가야 합니다. 바로 녹색 노동과 돌봄입니다. 우리 정의당의 페미니즘이 노동과 돌봄을 통해서 우리 사회 성차별과 성별 분업에 근거한 이 차별적인 사회구조가 아닌 공존과 연대의 사회로 나아가는데 우리 정의당이 앞장서야 할 것 같습니다. 이것이 저 신현자가 이야기하는 녹색 정의당의 페미니즘입니다. 신현자의 삼신정치, 신정책정당입니다. 녹색 정의당은 이제 리더 중심 정당에서 정책 중심 정당으로 다시 서야 합니다. 진보 정당의 차별성은 민생에 근거하고 새로운 상상력에 근거하여 그 어느 누구도 생각하지 못하는 정책적 해법을 제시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부터 우리 당은 주요 정치인의 발언이나 이벤트에 오락가락하였습니다. 당의 정책과 노선이 탄탄할 때 우리의 진보적 정체성과 방향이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복합위기 시대, 기후, 젠더 차별, 불평등, 저출생 이 위기를 해결하는 해법 정당으로 우리 스스로를 차별화해야 합니다. 녹색 정의당의 정책 혁신을 주도하겠습니다. 신현자의 삼신정치, 신진보정당입니다. 위성정당을 당당히 거부한 우리 녹색 정의당, 이제 진짜 진보정치의 주인공이 될 기회가 우리에게 왔습니다. 그 기회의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신진보정당입니다. 이제는 말 중심, 의회 중심의 정치가 아니라 행동 중심, 정책 중심, 현장 중심 전략입니다. 진짜 진보정당을 위한 정치기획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물결. 진짜 진보정당, 녹색 정의당 살리기 물결 전략입니다. 상층은 모두 위성정당으로 빨려 들어갔지만 현장과 지역에서는 분명히 비판적인 흐름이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모아내고 세력화해야 합니다.
위성정당 안 들어간 진짜 진보정당 살리기 선언운동 같은 것을 조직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민주노총, 여성, 전농, 전여농에 적극적으로 파고들어가 지지기반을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농어민당과도 적극적인 연대를 고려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장 기반, 노동 기반 정당으로 우리 스스로를 혁신하는 총선으로 만듭시다. 둘째, 녹색 국회의원 만들기, 녹색 물결 운동입니다. 며칠 전 한겨레 신문 일면에 실렸던 기후선언 기억하실 것입니다. 이것을 녹색 물결 운동으로 조직해서 국회의원 만들기 운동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 쟁쟁한 비례 후보들 속에서 다들 언더독을 신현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역사적으로 최고의 언더독들은 모두 지역에서 바람을 일으켜서 최고의 리더들이 되었고 한국 정치를 바꿨습니다. 영남은 사실 우리 녹색 정의당의 전략 지역입니다. 신현자도 영남의 선택을 받아 진보 정치를 확 바꾸는 최고의 언더독으로 써주십시오. 마치겠습니다.